랴오허, 그 다음에 황허, 양쯔강, 그쵸? 그 다음에 홍강까지 그 속에서 동아시아적인 공통은 뭐냐? 우리 동아시아사 공통으로 계속해서 공통, 공통된 건 뭐냐? 이렇게 가는데 그게 바로 토기예요, 토기. 자, 그래서 모양은 좀 다르더라도 아니면 그 속에 있는 무늬는 좀 다르더라도 그 토기의 색깔은 좀 다르더라도 토기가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게 토기예요. 자, 이 토기인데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 수능 특강에서 심화탐구로 쫙 정리해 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랴오허강 유역의 훙산 문화라고 있습니다. 자, 훙산이라고 하고 원래는 홍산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이쪽은요, 옥을 굉장히 잘 다듬었어요. 그런데 또 하나 이 훙산 문화, 랴오강에서는 용을 숭배하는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용 모양의 대, 이 옥기가 나오게 됩니다. 옥기. 자, 그 다음에 황허강 중류의 양사오 문화가 나오는데 어, 우리 수능 개념에서 선생님이 이런 말을 많이 썼었죠. 양다룽이라고 했었죠. 그렇죠? 양다룽. 그래서 양사오, 중류의 양사오, 그 다음에 하류의 다원커우 이렇게 했었죠. 합쳐서 나중에 양다룽. 그래서 두 가지 이제 룽산 문화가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지금 여기 양사오가 나왔습니다. 물고기 무늬를 그린 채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홍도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허무두에서는 돼지 그림의 토기가 나오고 한반도의 신석기 대표를 하면 빗살무늬 토기죠. 그렇죠? 야, 특히 신, 이 빗살무늬 토기는 만주나 시베리아까지 나왔던 굉장히 뛰어난, 허, 엄청나다. 그 지역을 보니까. 그래서 빗살무늬 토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조몬 토기라고 해서 일본 열도의 조몬 문화라고 합니다. 자, 조몬 토기라고 하는데 조몬이 바로 새끼줄 무늬다 이렇게 했었죠. 새끼줄, 승문이라고 했었는데요. 이제 일본으로 어, 조몬이라고 한다. 그래서 조몬 토기, 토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거 여러분들이 수능 동아시아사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베트남도 빼놓고 설명할 수 없죠. 베트남은 신석기가 원래는 호아빈 동굴이라고 해서 베트남 중북부 지역이었던 호아빈 동굴에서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신석기에서 좀 더 가게 되면 픙 응우옌이라고 있습니다. 이 픙 응우옌 가면 상당히 정교한, 정교한 토기가 나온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자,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인지 좀 개념이 안 잡힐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것은요, 여러분들 사실 우리 수능 특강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들 탐스런 동아시아사 십칠 페이지에 보면 나오는 건데요. 어, 선생님, 저는 작년에 그 배울 때는 작년 탐스런은 교재가 없었는데요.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해요? 구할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에서도 나오는 것이고요. 아니면 이거 선생님 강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보시고 어떻게 하면 돼요? 그리세요. 여러분들 우리 수능 개념에서 그리기 지도 이벤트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그리셔갖고 충분히 그릴 수 있죠. 이렇게 쭉 가서 여러분들 우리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해서 했던 이거 그리시면 돼요. 그리신 다음에 자, 여기 보니까 훙산 문화, 우리 아까 봤었죠? 랴오허에서는 요렇게. 근데 요거는 처음 보죠, 여러분들. 아까는 안 봤던 건데요. 그쵸? 우리 아까 용 모양의 옷길을 봤었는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중류의 양사오, 그 다음에 다원커우라고 이제 나오죠. 다원커우. 황허강 하류에 다원커우 토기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양쯔강 하류가 원래 선생님이 수능 개념에서는 양허량이라고 했습니다. 양허량. 양쯔강의 허무두 다음에 량주라고 해요. 그래서 양주 문화, 양주 문화도 신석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허무두 토기가 있고요. 우리의 빗살무늬 토기, 그리고 일본의 조몬 토기 다시 한번 중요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